여기 한번 보라니까. 여기, 여기 손 빈다니까 나중에.
대를 경기장 안에 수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그 사진 외부 패널은 나뭇가지를 연상리석이 있어서 가족들이 돗자리를 깔고 관람을 할 수가 있고 거치하고 여기서 전부 다 중계방송을 송출하도록.
그럼 여기 중계방송이고 삼 층에는 그럼 왜 밖 관람석도 지금 씨씨티비로 볼 수, 저 어디 메인으로 들어오는
여기 다니면 안 찍히는 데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나가시죠, 선수.
정 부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이만규 의회 의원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태손 의원, 대구광역시 권영진 시장님이야 내빈분들 하나! 다발을 증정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대구시민 여러분들,
잠시 후 인기 유튜버 고태경 씨와 함께하는 랜덤 플레이리스트가 이곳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잠시
둘! 하나!
디지비 저희 대구에프씨가 개막전에서 전년도 우승 아이씨엠 건축사 사무소 김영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 DGB대구은행 파크가 개장하는 역사적 명명권을 사주시면서 시민의 주인인 대구에프씨가 창단한 이래 아주 성큼 다가온 그라운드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 달리는 선수들의
전용구장에서 첫 경기 승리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아! 바라겠습니다. 개막선언은 대구광역시 시의회
원큐 K리그 원 대구에프씨 홈 개막을 선언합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